펭하, 안녕하세요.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도트입니다. 오늘은 인사에서 보셨다시피 펭수를 그릴 겁니다. 펭수는 단순해 보이지만 무척이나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공식만 잘 지켜 그림을 그리다 보면 성공 실패했습니다. 종이 한 장을 새로 깔고 다시 그릴 준비를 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성공을 위해 마음을 가다듬고 제대로 실패했습니다. 하, 플러스 펜으로 열심히 칠했는데 원래 그리려던 펭수가 인사하는 모습을 그려야겠습니다. 먼저 선을 그려주고 얼굴 채색, 몸 채색을 열심히 하다 보면 실패합니다. 가끔 아버지는 자신과 타협을 해도 괜찮을 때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눈 부분만 수정하여 다시 그려볼 예정입니다. 눈만으로는 안 될 것 같아 얼굴 전체를 수정해 다시 그려보기로 합니다. 얼굴 부분만 잘라내고 다른 모눈 종이를 잘라낸 크기보다 조금 크게 잘라내어 원본에 새로 붙여 그리면 티가 많이 납니다. 눈도 짝짝이네요. 자신과의 타협에 실패한 모습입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
안녕하세요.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도트입니다. 오늘은 인사에서 보셨듯이 펭수를 그릴 겁니다. 저는 펭수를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굿즈도 이만큼 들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오늘은 실물 펭수가 아닌 투디 펭수를 그릴 거기 때문에 선을 먼저 다 그려줍니다. 선으로 칸을 채워 두꺼운 테두리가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닌 얇은 테두리가 나오게 선으로 경계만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눈과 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눈동자를 그려준 후 헤드셋도 선을 그려줍니다. 선이 다 그려졌다면 펭수의 몸통을 회색으로 밑색을 칠해줍니다. 펭수의 검은 머리 부분은 검은 플러스펜으로 차근차근 다 채워줍니다. 평행세계의 도트는 플러스펜으로 네 번이나 채색했다는 소문이 있지만 저는 첫 그림에 성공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머리 채색이 끝났으면 몸쪽에 명암이 들어갈 자리에 먼저 채색을 해주고 경계를 나누어 줍니다. 단순히 투디지만 명암이 없으면 너무 성의 없어 보이고 그림의 완성도가 낮아 보이기 때문에 명암을 꼭 칠해줘야 됩니다. 명암이 얼추 칠해졌다면 펭수의 몸 전체를 빈틈없이 색연필로 메워줍니다. 빈틈을 메울 땐 색연필을 강하게 눌러 칠해줘야 됩니다. 강하게 누르다 보면 손목과 손가락이 파스라질 것 같지만 다른 평행세계의 도트처럼 매번 그리기 싫으면 잘 채워줘야 됩니다. 펭수의 배 부분도 잘 보이진 않지만 흰색 색연필로 칠해줍니다. 보이지 않는 곳도 꼼꼼하게 칠하는 이게 바로 장인정신.
그리고 펭수가 항상 끼고 다니고 무엇이든 명중하신다는 그분에게 받은 헤드셋도 채색해줍니다. 양쪽 스피커 부분에 마크를 칠해주고 마찬가지로 명암을 표현해줍니다. 몸통에 명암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조금 더 채워줍니다. 드디어 대망의 펭수 용안을 그릴 차례입니다. 먼저 베이스로 흰색을 칠해준 후 다른 부분의 명암과 통일성 있게 얼굴에도 명암을 칠해줍니다. 그리고 입을 노란색과 검은색으로 칠해 마무리해줍니다. 제 그림 실력이 워낙 누추하다 보니 펭수인 걸 알 수 있도록 오른쪽 하단에는 자이언트 팽티비의 타이틀 로고를 그려줍니다. 이것마저도 칸 조절 실패로 이쁘게 그리지는 못했지만 장인정신으로 한 땀 한 땀 글자 다섯 글자를 따줍니다. 가로 마흔한 칸, 세로 열네 칸에 맞춰 계산 후 글자를 따주시면 됩니다. 배경까지 칠하고 보니 정말 그럴싸한 로고가 완성됐습니다. 타이틀까지 그려놓고 보니 꽤 괜찮은 펭수 투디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펭수가 완성된 줄 알고 엔딩 준비할 마음에 싱글벙글 불을 껐지만 펭수의 볼에 볼터치가 생각나 볼터치까지 해줍니다. 그러면 펭수가 완성됩니다. 저는 더 멋진 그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도트였습니다.